아, 바람이 시원하네요. 어제 날씨하고 또 달라요. 산기도 이제 끝났어요. 내일 비 온다더니 비가 올 모양이에요. 아까 올 때는 집 옆에서 저번에 무시, 김장 무시 뿌려놓은 게 무가 잘 안 나가지고 또 다시 당근하고 무시 뿌리고 열물 좀 뿌렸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수박이 한 20통 가까이 자라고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추석에 우리 애들 오면은 먹이려고. 이것도 지금 여기도 수박이 잘 사방에 지금 열리고 있어요. 수박이 사방에 열리고 있죠. 수박이 여기서도 사방에 열리고 있어요. 이건 작은 건데. 뭐 따갈 만한 게 없나 본데 이거 따갈까요? 이건 조금 따갔어. 작아. 여기도 이렇게 열리고 있고. 수박이 이렇게. 이런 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시원하고. 올 여름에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박을 몸쓰리나게 먹었어요. 아, 수박을 엄청 먹었죠. 아, 여기도 수박이 사방에 곳곳에 수박이 열리고, 어떤 건 또 따지 않아서 썩는 것도 있고, 잔잔한 것도 열리고, 여기는 아예 썩어버렸네. 여기는 썩어버렸어. 이건 가서 개를 주더라도. 아, 뭐 사방에 수박이 이렇게 열리고 있어요. 아, 여름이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 가을까지 열려요. 이렇게 수박이 계속 열리고 있죠. 아, 여기도 수박이 열리고 계속 수박이 열려요. 여기도 열렸네. 여기도. 여기도 수박이 열리고 있어. 아, 이제 집에 돌아가야 될까 봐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서도 수박 몇 개 따갔죠. 아, 계속 수박꽃이 피네요. 수박꽃이 피고, 고구마 밭에서도 수박이 나오고 그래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수박 있어요. 와, 크네요. 요건 다음에 추석 때 먹어야 되겠어요. 이거 어디서 숨어 있었나? 이렇게 고구마밭에서 나와요. 고구마밭에서 더 크라고 두고. 아, 저쪽에서도 한 30개 정도 있어요. 아직도 이제 명절 때도 수박은 몸서리 나게 먹겠어요, 우리. 이번 여름에도 하나님이 참 수박을 넉넉히 주셔서 우리 가족이 온열병 걸리지 않고 수박으로 여름을 잘 지냈죠. 아이고, 오늘 저녁에 비 온다는데 비가 좀 왔으면 좋겠어요. 저번에 뿌린 씨앗이 일부 당근도 그렇고 너무 땅이 고열이다 보니까 예, 싹이 다 녹아버렸나 봐요, 씨앗이. 그래가지고 일부만 나서 방금 산기도 올 때 씨앗을 뿌렸어요. 당근 씨앗하고 무 씨앗하고 열무씨를 뿌렸어요. 저 텃밭에. 오늘 좀 비가 온다면은 저기 전봇대 뒤에 바다가 보이죠? 아, 이제 이 묘지는요, 저기 보이는 저 나무하고 일직선인데 우리 땅을 이렇게 동그랗게 파먹고 들어왔어요, 지금. 내가 이 땅을 샀을 때만 해도 일직선이었는데 야금야금 파서 여기다 묘지를 하나 더 쓰려고 우리 땅을 지금 뚝을 만들어서 이루고 있는 거예요. 참 싸움 나기 전에 측량을 해서 여기를 선을 담을 쌓아야 될 것 같아요. 좀 야비한 사람들이 많아요, 땅 가지고. 우리 염소들은 저기 풀숲에서 고개만 딱 올리고 시원하니까 풀에 누워있네요. 그래, 깜지. <laughs> 저애만 그렇게 내가 지나가면 소리를 해요. 새끼 때부터 내가 탯줄 잘라주고, 깜지야, 깜지. 저애가 새끼를 뵀으면 좋았을 텐데 순놈 났으면 좋겠어요. 깜지, 깜지야. 그래. 지 엄마가 또 새끼를 낳으니까 지가 좀 천둥이가 됐죠. 지 엄마한테 가니까 지 엄마가 딴 새끼, 새로 새끼를 낳아서 지 동생들을 먹이고 있으니까.
우리는 여기다가 아마 우리 남편이 마늘 심으려고 이랬나 봐요. 마늘 심을 자리를 이렇게 파놨네요. 깨만 들어가지고 이제 조금만 심으려고 그래요. 좀 넉넉히 심어서 우리는 뭐 이웃도 나눠주고 자식도 주고 친척들도 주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우리 남편은 딱 아주 뭐 나한테 수박 많이 심었다고 막 했는데, 아, 노는 밭에 수박씨 모종값도 안 주고 수박씨 뿌려서 엄청 먹고 이웃도 나눠주고 우리 가족이 신물나게 먹었는데, 아, 무조건 노는 땅에 많이 심으면 좋지 나는. 근데 우리 남편은 거듭고 생각해서 고구마도 조금만 심으려고 그래요. 아니, 많이 심어놓으면 가축을 주더라도 좋고 이웃 나눠줘도 좋고. 아이고, 이것 좀 봐요. 이 칡넝쿨 사이에는 이렇게 보라색 예쁜 꽃이 펴요. 아이고, 참 이쁘죠? 그래가지고 향기가 대단해요. 이제 이것들이 가을이 되면은 이파리가 떨어지면서 그 속에서 이 우리 남편이 심어놓은 호박이 줄레줄레 노란 호박이 사방에서 나오죠. 올해는 내가 호박을 안 심었어요. 아파가지고. 우리 남편이 심었으면 넉넉하게 심질 않았을 거예요. 아, 노는 땅에 심으면 좋죠. 어디 몇 분 찍었나? 7분 58분 찍었네. 동영상이니까. 아, 집에 도착했는 것 같아요. 아휴, 또 다시 기도 끝나고 집에 도착하니까 햇빛이 쨍쨍 찌네요. 참 하나님의 은혜죠. 덥지 말라고 구름을 가리더니 집에 도착하니까 햇빛이 쨍쨍 나네요. 아휴, 예. 요즘은 이제 샤프란이 이렇게 많이 펴서 너무 눈이 호강을 하죠. 나비들이 엄청 날라왔어. 방아잎 향기 맡고 나비들이 엄청 날라왔죠. 이 샤프란 꽃이 서울서는 꽃 하나가 피었던 것을 이 땅에다 심어놨더니 이렇게 샤프란이 많이 피었죠. 그리고 겨울 때도 온실에 넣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둬도 내년에 또 펴요.
여기도 샤프란이. 네, 샤프란이 피었죠. 여기서 끝낼게요.